아왜 안녕하세요 형님들. 어, 한 일주일 만인가? 일주일 만인가? 가현이가 악플이랑 이런 것 때문에 좀 힘들어해서 좀 쉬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이고 아직까지 좀 근데 우러가 좀 덜 빠졌나? 제 방에 또 이게 다른 분들 많이 들어오셨네요. 음. 음. 뭐 사실 더 이상 뭐 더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드릴 말씀은 없고, 음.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것도 없고, 방송 키시면 뭐 다 뭐 들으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하... 근데 이제 왜 계속 이제 없으시는지 모르. 저도 이제 좀 일주일 만인데 제 팬들이랑 좀 소통도 좀 하고 하고 싶은데, 음. 나락 치시고 내한테 해명하라 하고 이런 분도 있는데 사실 이제 무시해야죠 뭐. 예. 사실 내가 맨날 만 명씩 보는 비제이가 아니잖아 얘들아. 내 팬들은 사실 내 일주일 못 보면 숨도 못 쉬고 죽을라 깎인데 소통도 사실 안 되고 조금 나가주면 안 되겠나? 지발놈이라고 일단 명칭할게요. 그마나 이제 그 다른 분들 이제 뭔가 좀 이렇게 입장 표명이라든지 먼저 올리기 기다렸습니다.
제 친구가 낀 게 있어가지고 도의적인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뭐 사실 근데 내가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 얘들아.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내가 그 말을 뭐 죽일 수도 없고, 나도 이제 내일 모레 나이 서른이고 가정이 있는데 뭐 두드려 팰 수도 없고, 얼굴 붓게 해가지고 방송 켜라 이렇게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입장도 이해가 갑니다. 왜냐면 내랑 가랑 이제 친구니까. 그래서 이제 저한테도 이제 하시는 거 이해가 가요. 근데 맘 같아서는 저도 그냥 두드려 패고 싶긴 하죠. 팰 거면 이제 뭐 팼어야죠. 예. 지발로한테 연락을 해본다는데 내가 연락을 와노. 뭐 문차이 뭐 이런 사람들 많더라고. 유부녀가 있는데 뭐 그래서 술 먹는 게 정상이가 가는데, 뭐 사실 저희는 일본 여행도 갔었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뭐 허락해주니까 갔었고, 문차이 지도 몰랐는데 내 친구들 막 지긴다 한 불러서 놀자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저마다 이제 도의적인 책임이 있겠지. 왜냐하면 지발놈이라도 친구니까. 존나 실드 치기 자는데 누구를 실드 치노? 실측은 없어요 여러분들.
자꾸 막 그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진짜 주선한 것 같은 거야 내가.
음.
저 죄송합니다. 저도 진짜로 죄송하고, 지발년만 부른 게 아니라 언수 커플도 있었고 성민이도 불렀었고, 뭐 그러니까 제가 일 대일로 부른 자리도 아니었고, 해명 영상 칠 때부터 방송할 때부터 거짓말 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아니 그냥 두드려 팰래?
고민 많이 했거든.
맞나?
음.
나도
손절했냐고 물으시는데 이미 제 기억 속에는 없습니다.
미안하다 했지. 그래도 우리도 도의적 책임이 있으니까 나도 형님, 형님 죄송합니다 하면서 제 친구인데 하면서 말했고, 문차에도 했고.
니 내 영상 봤나? 하윙.
아니 근데 아니 극하고 마지막에 존댓말 쓰던데 금마가.
그렇게 생각하고 아, 존댓말을 썼는데 일단 그 장면만 이제 편집된 걸 보신 분들한테 좀 알려드리자면 풀 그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생각하고 보니까 그렇게 볼 수 있는 건 것 같아요.
뭐 술 먹은 김에 좀 한마디 하자면, 열받는 거 이해합니다. 같은 눈깔이 돌지. 근데 나는 솔직히 방송에서 되게 얘기 폭로전 이런 거 안 하고, 둘이가 이혼할 거면 그냥 합의 이혼하지 이런 생각, 이런 생각 많이 한다. 왜냐하면 또 있고 서로 그렇게 해서 좋을 게 없잖아요 여러분들. 서로만 피해보는 거지.
그러니까 먼저 한 거, 그러니까 이렇게 건든 거 알아. 그래도 참았으면, 가족 생각해서 그래도 참았으면, 전 이런 생각했어요. 왜냐면 나는 딸은 없지만 나도 결혼했는 사람이니까 열받는, 열받지. 근데 사실 화난다고 해서 화난 대로 다 못하잖아요, 이 세상이. 사실 안타까운 거지 나는. 왜냐면 중간에 깨있던 사람 입장으로서 안타까운 거죠. 가현이 앞으로 된다 하는데, 아니 나는 가현이 나간다 하면 보내줄 거고 술 먹는다 하면 보내줄 거임. 제 와이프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뭐 뭐 뭐 뭐 하더라, 뭐 가현이 조심해라라든지 그런 거 얘기하지 마세요. 가현이 술자리 나가면 술자리 나 보내줄 거고, 왜 뭐 나는 그렇게 해갖고 하는지 잘 모르겠음. 제 와이프입니다.
당연히
뭐 그렇게 갖고 만약에 저 가현이가 뭐 바람나 하면 제 잘못이죠. 다른 남자 연락한다 하면 내 잘못이지. 근데 그거를 형님들한테 내가 그럴 그거 없으니까. 저격했다고 하는데 내가 어떤 부분에서 저격했지? 바람핀 게 남편 잘못이다라고 얘기했다고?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거 아니에요.
군곡질 막아라 해서 가현이 그런 거 안 막을 거고, 가현이가 술자리는 다 보낼 거고, 만약에 그래 되면 내가 책임질 테니까 그런 말 하지 말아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그냥 안 나갈게.
네, 아니 괜찮다니까 가현아. 입막에 난리다라고 하는데, 음, 일단 좀 얼리고 더 뭐 중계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알아서 할게요. 가영 쉬어.
응?
채팅창 보면 멘탈 나가잖아.
괜찮아.
아니 그래도 쉬어. 쉬는 게 좋아. 응?
괜찮아.
진짜 이랑 조용히 있자라고 하는데 저는 처음부터 조용히 있었습니다. 제가 뭐라도 먼저 얘기했습니까? 남의 가정사를 왜 건드냐? 안 건들고 싶다 나도. 내 옆에 있는 사람 입장으로서 저는 그랬다고요. 네.
문찬이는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좀 일 좀 크게 좀 하지 마세요 형님들. 별, 별것도 아닌 일을 갖다가. 아, 보니까 내 방금 채팅도 보니까 그냥 알면서 그냥 하는 것 같아.
왜 방, 잘못됐죠. 그러니까 그 두, 그러니까 그걸 왜 방송에서 서로 그냥 까냐고.
음.
다 알고 있는 사이고요. 여러분보다 더 친한 사이니까 걱정 마세요, 여러분. 나락 강하고 어쩌라고.
근데 안 가더라. 너 맨날 그래 얘기해도.
그래, 나락 그래 가라 해.
너네 한 사십, 아니 삼, 사십만부터 그랬는데 내, 아, 내 백칠십만이던데 안 가던데.
너희들만의 나락이잖아.
근데 통장에 맨날 돈만 늘던데.
뭐 어떻게 해줄까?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 해야 되는데 이 자식들아. 잼민아.
너희는 나를 싫어해도 일반인들은 나를 사랑해주시던데. 이거 동기부여 얻어서 더 열심히 하고 더 잘 되면 되니까. 우리를 또 좋아해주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응.
거기 패턴 똑같거든. 뭐 이런 일 있으면 처음에 그런 거 뭐 이상한 거 올라오다가 내 과거 해가지고 또 다 막 올리거든. 모 커뮤니티에 이슈된 내용 중에 제가 성매매를 했다는 내용이 있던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결혼하기 전 사, 오 년 전의 일인데 한참 그때 간이랑 많이 싸우면서 제가 말썽을 많이 피우고 있던 때였고, 그때도 제가 술 먹고 폰을 끄는 바람에 가현이가 오해를 해서 제 방송국에 글을 적었던 내용입니다. 제가 이십만 대부터 백칠십만이 되기까지 매번 누누이 구독자분들에게 결혼 전에 가현이한테 많이 못해줬었다. 성매매까지는 아니지만 잘못을 많이 저질렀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항상 반성하고 있고 앞으로 더욱 가현이에게 잘해줄 거다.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했었고, 결혼한 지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 그 다짐을 지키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서 또 과거에 제가 해명했던 논란들이 재조명되고 있는데 다 제 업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라도 지울 수 없는 잘못이기에 항상 반성하면서 살겠습니다. 잘못을 숨기거나 피할 생각은 없습니다.
이런 논란이 있을 때마다 항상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려왔고 앞으로도 제가 잘못을 저지른 게 있다면 도망치지 않고 평생 반성하고 좋게 바뀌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금방 말했던 성매매와 같은 악의적인 추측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도 괜히 제가 논란을 일으킨 것 같아서 죄송하고 다른 관련 있는 모든 분들에게도 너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뭐 나는 이미 잘못 뉘우치고 반성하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 숨기는 것도 없어. 유튜브에 다 올렸고. 근데 평생 잘못하면서 반성하면서 살아야죠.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도록. 근데 그렇게 살고 있고요. 항상 이제 가인이 생각하면서 더 잘 되려고 바뀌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항상 노력하니까요.
아 근데 니 잘못이 언급한 거라고 하시는데, 아니 근데 시청자가 이만 명이 들어오고 삼만 명이 들어오고 이런 입장에서, 방송이 안 되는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원하셔가지고 기훈이가 이렇게 또 말을 하게 된 거고.
제 입장에서는 아예 언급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가현이 계속 풀주고 있고 말모하고 답답해가지고 너한테 계속 미안하다 하니까 안 그래도 된다고 술 먹어도 되고 안, 집에 안 나간다 이카니까 닌 해라 괜찮다고. 또 왜냐면 나는 그런 안 좋은 사람들이 가현이한테 화살 돌리는 게 싫었거든. 그래서 그 얘기 한 건데 그게 또 그것 때부터 불 지펴져가지고 뭐 하면 안 되는 얘기도 계속 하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음.
동생이긴 하지만 결혼도 했고 내 입장에서 안타까웠어요. 죄송합니다. 하여튼 죄송해요. 이럴 때마다 미안한 거지 가인이한테. 가인이는 항상 내한테 미안해하지만 너 때문에 하여튼 이, 이렇게 하고 있는, 있는 거니까 가인이도.
이게 또 뭐 저한테 이제 또 학폭 논란이 있다고 해가지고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학폭이 뭐 누가 폭로하거나 그런 거잖아. 근데 이거는 뭐 제가 옛날에 십칠 년도 유튜브 영상 보니까 십칠 년도 사월 이십칠일 날 팡이랑 방송했는 거더라고요, 여러분들. 나 처음에 요약 일이 반에 평소 불의를 못 참는 정직한 친구 A가 있었다. 근데 뭐 얘가 돈이 하여튼 없어져서 저한테 이제 추궁을 했으나 기분이 나빠서 팼다고 함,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것도 하여튼 뭐 제가 얘기했겠죠. 근데 왜 팼다 하는지 모르겠는데 안 팼어요, 여러분들. 안 팼고 이거는 맞아요. 이 일은 맞아. 자기가 돈이 없어졌는데 나를 의심하는 거야. 그래서 욕했어요. 그래서 욕한 게 답니다. 이때는 뭐 가오 잡고 뭐 웃기려고 뭐 패, 패, 팼다가 뭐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안 팼습니다, 여러분들. 안 팼어요. 폭로한 게 아니고 내 입으로 얘기한 거 내 입으로 다시 해명하는 거야. 두 번째, 수련회 가서 친구들이랑 이제 복도에 똥 싸자고 계획 짜고 진짜 실행했다고 함. 이것도 맞습니다. 친구들이랑 이제 뭐 이렇게 장난친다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 똥 싸는 걸로 했는데, 근데 뭐 억지로 똥 싸게 뭐 시킨 게 아니고 이것도 뭐 친구입니다. 고등학교 이제 친구고 삼자인 동급생 A가 킹균이 똥 싼 거라고 말했다고 함. 그래서 또 내가 팼다고 했다라고 하는데 얘도 안 팼어요, 여러분. 근데 이때 내가 뭐 방송에서 가오 잡는다고 뭐 팼다 뭐 이렇게 하면서 또 얘기한 것 같은데, 근데 얘는 저랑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사실 얘는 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번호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그때 얘가 뭐 그런 식으로 내가 똥 싼 줄 알아서 뭐 이렇게 소문 내가지고 내가 어, 뭐, 니 왜 똥 쌌다 했노 이렇게 한 건 사실은 있어도 안 팼어요. 건이라는 친구거든요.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여보세요?
건이 통화되나?
어, 기훈아, 어, 통화된다, 지금.
어. 건이 다른 게 아니고, 우, 니 고등학교 때, 우리 고등학교 때, 어, 우리 뭐지 열일곱 살 때 수련회 간 거 기억나나?
어, 응. 어, 기억나지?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막 애들이랑 장, 가위바위보 장난쳐가 똥 싼 거 뭐 그 기억나나?
어, 대충 기억날 것 같다. 기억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바 학교 가가지고 막 누가 내, 내가 똥 쌌다고 소문 내, 냈다 해가지고 내가 얘네 뭐라 했잖아.
아, 맞지, 맞지, 맞지.
근데 내가 그때 니 때렸나?
아니?
그냥 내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내가 옛날에 이거 어, 썰을 썰을 풀었었단 말이야.
어, 아, 방송 중이가.
이런 뭐 웃기, 웃기려고 뭐 똥 싸고 이런 소리 웃기잖아.
어, 어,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거기서 내가 이제 니를 뭐 때렸다 이렇게 이렇게 말을 했어가지고, 근데 아니라고 사람들 말해주려고 전화했다.
아, 어, 니가 내 때릴 일이 뭐가 있노?
일단 고맙다 건이.
어, 뭐, 방송하는 거 좀 고생하고.
음, 오케이, thank you.
어.
성민이다 하시는데 성민이 아닙니다. 중화도 동창이고 건이란 친구예요. 주작이다 하시는데 주작 아니에요, 여러분들. 졸업 앨범 있나 라고 하는데 잠시만요.
학폭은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뭐 뽀뽀 방송, 은우 형 방송 해명해라 하시는데, 그리고 사실 뭐 해명할 필요도 없이 과거에 부끄러운 방송 많이 했었으니까요. 어그로 끌고 그런 식으로 어그로 시청자 찍으려는 방송 했었습니다. 숨길 생각도 없고요. 저는 재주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자극적인 방송 했어야만 시청자를 많이 찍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은 사실 맨날 맨날 얘기하기 때문에 사실 그러니까 이 내용도 어차피 또 제가 유튜브에 올릴 거고요, 여러분들. 숨길 마음 없습니다. 뭐 아프리카에서 얘기하고 유튜브 안 올리고 저 제 방송 보셨거나 유튜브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그런 짓 안 해요, 여러분들. 왜냐면 잘못했는 일이니까요. 그거 제가 했던 일이고 다 인정하고 맨날 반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똑같은 일 안, 안 하려고 결혼하고 나 뒤부터 많이 노력했습니다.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방송도 다시 봤는데 방송에서 안 해도 될 말을 너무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음, 채팅창으로 계속 뭐 이렇게 올라오고 해도 제가 쳐내거나 무시했어야 되는데 나는 일주일 쉬면서 계속 유튜브 악플만 읽었었거든. 그런 게 뭔가 내가 스트레스가 쌓여있어서 좀 감정적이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저는 사실 이제 뭐 저 웃으라면 뭐 웃으면 뭐 사실 웃는다 뭐라 하고 가만히 있으면 의심하고, 딴에는 그러니까 초반에 뭐 좀 유쾌하게 해보려고 했는데 그게 좀 잘못 표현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죄송합니다. 일단 뭐 영상 다 올리기 전에 일단 형님들한테 먼저 사과드리고 싶어서 방송 켰고요. 그리고 철구한테도 연락드렸습니다. 카톡 드려놨고, 그래서 저는 이게 안타까운 마음에 얘기를 좀 했는데, 그러니까 뭐 잘못이란 게 아니고 나는 그냥 방송에서 서로 폭로자는 분 나는 안타까운 그런 걸 얘기하려고 했는데 어제 감정이 많이 격해졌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리얼 월드 드립이라고 하시는데 그것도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계속 이제 그런 채팅창 보니까 그런 좀 안 좋게 채팅 치는 애한테 골라주고 싶은 마음에 좀 그렇게 했는데 그것도 잘못된 것 같고요. 그리고 방송 중에도 이제 뭐 개념 글발하면서 봤는데 막 가현이 그런 성적인 그런 거 놀라워 있고 해서 좀 감정적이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끝까지인가 무시하고 쳐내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채팅창 봐도 제가 그래도 방송 오래 했는데 많이 미숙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음.